안녕하세요. 네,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으로 어, 여러분들을 또 이제 당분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은 어, 이제 그 작년부터 누리과정이 개정이 되면서 어, 우리를 굉장히 좀 이렇게 혼란스럽게 했죠. 왜냐하면 자유놀이, 어, 유아중심, 놀이중심 이런 것들이 어, 우리한테 그렇게 익숙한 개념은 아닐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어, 작년에 일 차 시험에서는 어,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에 대한 막 심도 있는 문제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고 이제 기본적인 그런 문제들이 나와서 그래도 나름 이제 안심이 됐어요. 근데 이제 이 차 시험에서 본격적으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을 적용할 수 있는 어, 그런 문제들이 시험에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이 작년에 일 차에 어, 그렇게 이제 어렵게 나오지 않았다 해서 공부를 안 해도 되나? 이제 그건 또 아닌 거예요. 왜냐하면은 작년에 이제 우리 법 안전 뭐 이런 문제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. 어, 그러면 안 해도 되는가? 그거는 아닌 거예요. 이제, 어, 수험생 입장에서 우리는 이제 인생을 걸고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이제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대비를 해야 되고, 특별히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을 이해를 못하면 이제 나중에 이 차 수업 실연하고 면접은 좀 힘들어지지 않나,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을 제가 이제 쭉, 어, 사, 총 사 회에 걸쳐서 강의를 할 거고요. 어, 사 회 총 십이 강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예상은 그런데 왜 되지 않을까 싶다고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, 어, 말씀을 드리다 보면 약간 조금 늘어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십이 강에 이제 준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일, 이, 삼, 사 회로 이제 구성이 되지만 마지막 회는 대부분 다 문제를 풀 거예요. 문제를 풀 건데, 어, 교육과정 에이비 유형, 조금 심도 있는 신이론이라고 할까요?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과 관련된 신이론들을 좀 다룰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새로운 이론으로 구성된 교육과정이기 때문이죠. 어, 다행스럽게도 작년에는 신이론이 시험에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, 어, 앞으로도 계속 신이론은 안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조금 어려워요. 어, 공교롭게도 이제 올해 나오면 어떻게 할 겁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에 대한, 어, 교육과정 에이비형 문제, 그 다음에 지난해에도 서답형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. 자, 그래서 서답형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풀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논술, 어, 면접 이런 문제들을 조금 풀어볼 거예요. 마지막 사 회차에는. 자, 그리고 각 회차마다 제일 앞에는 문제를 좀 풀 겁니다. 제일 앞에는 아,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이 어떤 건지 아직까지 완전히 이해를 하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 거냐 하면 일, 이, 삼 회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문제를 풀 거예요. 처음에 이제 많이는 안 풀고 한두 문제 이제 풀어서 아, 이런 방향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게끔 오늘은 해설서 관련해서 평가, 아, 유아평가에 관한 거를 조금 문제를 한번 다뤄보고 그 다음에 내용을 들어가고, 내용은, 어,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. 정리를 해드리면서 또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사실 내용이 딱 정리가 돼서 머릿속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베이스에 있는 이론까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.
그 다음에 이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행 자료예요. 실행 자료에서는 제가 놀이를 해설해 드릴 겁니다. 실행 자료집도 물론 해설을 해드리지만 실행 자료집에 놀이들이 나와 있잖아요. 그 여섯 가지 놀이들을 제가 해설을 해드릴 거예요. 어, 사실 우리가 이제 해설서도 그렇고 특별히 실행 자료집이나 이해 자료집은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놀이를 어떻게 공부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근데 그 놀이를 이해하셔야만 나중에 이 차 시험에 당연히 이 차 시험에서 그 놀이처럼 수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일 차 시험도 앞으로는 어떻게 심도 있어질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뭐 우리는 다각도로 대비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실행자료집에 있는 어, 실행자료집에 써놓은 얘기들도 알아야 되지만 앞부분은 사실은 이제 교사의 역할이라든지 놀이 지원자 협력자로서의 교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오니까 그 부분은 제가 이제 해설해드리고 요약해드리고 이렇게 할 거예요. 근데, 어, 놀이 지원 사례, 놀이 사례를 정리하는 거야말로, 어, 선생님들께서 이제 혼자 보-, 봐서는 감이 안 잡히잖아요. 사실은 그 놀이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놀이 이론들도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놀이를 제가 해설을 해드리고 이 회차에는, 그다음에 삼 회차에는 더욱 난해한 놀이 이해 자료집 있잖아요. 놀이 이해 자료집에도 여러 가지 갖가지 놀이를 구성하는 사례들이 나와 있는데 그거를 제가, 어, 놀이를 다 해설을 해드릴 거예요. 놀이들이 거기 이제 보면은, 어, 한 가지 놀이였다가 막 여러 가지 놀이였다가 몇 가지 놀이가 합쳐졌다가 흘러가고 막 놀이의 흐름도 이런 게 나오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제, 어, 제가 해설을 해드려야지 선생님들께서, 어, 이 유아들의 놀이를 보고 놀이의 의미를 읽고 놀이를 확장시켜주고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실 수가 있는데 이것들이 사실은 이 차 시험에서 수업 실현 문제잖아요. 자, 그래서 제가, 어, 삼 회에서 또 그런 내용들을 다, 어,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 회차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 회차에서는 문제를 풀 거예요. 교육과정 에이비형의 문제, 요거는 기출 기반으로 많이 다룰 겁니다. 기출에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으로 바뀌기 전에 누리과정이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누리과정 문제가 많이 났었거든요. 자, 그래서 그거를 이천십구로 바꿔가지고 변형해서 풀 거고, 오늘도, 어, 이천십구로 변형한 이천이십 기출문제를 한 문제 볼 거예요. 자, 그래서 기출 변형 플러스 신이론 이런 식으로, 어, 사 주차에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략하게 제가 뭐 이전에도 오티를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어, 그러면 이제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